오늘도 안정환 창업 컨설턴트와 함께합니다. 안정환 창업 컨설턴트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개해 주실 내용은 어떤 건가요?
자, 요즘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두고 계속 말을 바꾸는 통에 전 세계적으로 그야말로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관세와 창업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미국 트럼프 정권의 관세 정책 정말 초미의 관심사죠. 전 세계 경제가 움직이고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대미 수출 비중이 크기 때문에 미국의 이 관세 정책에 주시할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이 사안을 창업과는 어떻게 연결시켜줘서 이야기를 해주시려나요?
아, 관세는 단순히 국가 간의 물품 이동에 부과되는 세금을 넘어서 창업기업의 원가 구조, 가격 경쟁력, 그리고 해외 진출 전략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특히 트럼프 행정부의 강경 관세 정책은 글로벌 무역 환경을 급격히 변화시켰고, 이로 인해 창업기업들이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동시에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자동차, 반도체와 같은 대형 산업은 물론 중소 창업기업과 스타트업, 온오프라인 자영업자가 관세 변화에 어떻게 대응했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기업에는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또 이것이 자영업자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야기를 준비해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우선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전 세계 무역 환경을 뒤흔들 관세 정책을 왜 기획을 처음에 했는지, 왜 이렇게 관세로 다른 나라를 압박하는 건지 그 배경을 좀 짚어주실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두 가지 문제점 중 첫 번째가 러스트 벨트라고 하는 공업지역이 쇠퇴한 것이 제조업 기반에 전부 다 외국으로 빠져나갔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외국에 있던 것을 다시 미국으로 들어오게 하고 싶어서 하는 게 관세 정책 첫 번째고요.
음. 네.
두 번째는 재정 적자, 그러니까 나라에 돈이 없는 겁니다. 세금을 많이 걷어야 하는데 그러려면 제조업 일자리를 많이 늘려서 재정 적자를 개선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음.
그 전에 관세로 재정 적자를 개선하겠다고 하는 것이죠.
네. 지금의 이전의 무역 정책이 미국이 손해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이 적자를 개선하겠다면서 이 관세 정책을 시작을 한 건데요. 근데 오히려 부작용으로 이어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과연 이 트럼프의 애초의 목표대로 이 정책이 효과가 있을까요?
어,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제조업이 미국으로 돌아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어디 가서 알바할 생각하지 공장 가서 일할 생각 안 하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중국이 한 세 배 정도 되거든요. 근데 중국, 미국은 중국의 여섯 배나 돼요. 만약에 생산을 하더라도 제품의 가격이 뭐 몇 배가 오르게 됩니다. 뭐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뭐 이백만 원이면 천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두 번째로 재정적자의 문제인데 현재 세계에서 돈을 제일 많이 버는 기업이 대부분 미국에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세금을 안 내요.
음.
그 이유는 주식으로만 보유하거나 본사를 세금이 없는 나라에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편법을 고치면 되는데 굳이 국민에게 거둔 세금으로 책을 오고 하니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남의 나라 공장을 갖다가 자기네가 다 가져가겠다. 이것도 사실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문제가 해결되기 어렵습니다.
예. 그렇다면 지금 이 미국의 관세 정책 앞으로 어떤 영향을 줄 거라고 전망하시나요?
자, 미래일을 예측하기 힘들지만 지금 주식뿐만 아니라 달러 가격도 떨어지고 있어서 아마 관세를 원래대로 돌려놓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미국이란 나라가 생산하는 건 크게 두 가지입니다.
네.
군사력과 금융이죠. 전 세계에 군대를 보내서 안정을 시키고 대신에 자신들의 달러를 통해서 교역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근데 관세가 너무 비싸면 비용이 너무 높아져서 각 나라끼리 교역을 하게 되니 결국 달러가 무너지고 그 다음 미국이 망할 수 있기 때문에 원래대로 돌려놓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신 그 전에 몇몇 나라한테 공장이나 이윤을 가져오는 방식으로 시범을 보이고 나서 끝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문제는 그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걱정이죠.
네. 이 트럼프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면서 이제 미국에 기지를 두고 있는 공장들에도 관세를 매기고 좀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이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창업 환경에는 좀 어떤 영향을 주고 있나요?
자, 트럼프 행정부는 특히 중국 등 특정 국가에 대해 높은 관세를 부과하면서 글로벌 공급망 재편을 촉발했습니다.
네.
이 과정에서 창업 기업들은 해외 부품 수입 비용 급증이라는 새로운 리스크에 직면하게 되었고, 일부는 국산화나 공급망 다각화를 통해 리스크를 완화하는 전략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정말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미국에서 생산하던 공장들이 높은 관세를 피할 수 없게 되는 만큼 좀 공급망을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움직임이 보이죠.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제 주요 수출품이 뭐 대표적으로 자동차, 반도체가 있었는데 지금 우리나라의 자동차 관련 창업 기업이나 스타트업의 경우에는 어떻게 좀 대처를 하고 있나요?
일단은 자동차 공장들이 미국에다 세워서 이제 그 공, 생산을 하는데 문제는 사람이 별로 필요가 없어요. 그냥 거의 완전 자동화를 해서 만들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큰 대형 자동차는 그렇게 하는데 소형 그 기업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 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같이 미국으로 딸려갑니다.
네.
가가지고 거기서 같이 생산을 하는 거로 바뀌고요. 또 해외에서 수입하는 첨단 센서나 전자제어 부품의 관세 인상은 결국 공급업체의 원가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이로 인해 해당 창업 기업들이 국산 부품 개발, 원가 절감 노력, 그리고 공급망의 다각화를 통해서 비용 상승을 줄이고 경쟁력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죠.
네, 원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최대한 이 비용 상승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모습이군요.
또 대표적인 수출품 중에 하나인 반도체 산업의 경우에는 지금 이 관세에 어떤 영향 받고 있나요?
그 반도체 산업은 고순도의 화학물질 및 특수 원재료 등 해외 의존도가 높은 자원을 사용합니다.
네.
이에 따라 관세 인상이 반도체 관련 창업기업의 원, 연구개발 비용 및 양상 준비에 큰 부담이 되기도 하죠. 일부 스타트업은 관세 부담을 줄이기 위해 국내 대체 소재 개발을 뛰어들거나 해외 공급망 대신 국산 부품 사용 비율을 높이는 전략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 중소기업들의 경우에는 지금 이 현상에서 좀 어떻게 하면 부담을 줄일 수 있을까요?
그 앞에서 말씀드린 건 대기업이니까 가능한 대안 방식이고요.
네.
중소기업은 사실 거의 방법이 없어요. 관세 인상으로 추가 비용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는 일단 국산 부품, 알아서 해야 되는 공동구매를 통해서 규모의 경제 실현, 그리고 정부에서 제공하는 관세 감면 및 금융정책을 통해서 그것을 해결하는 방식을 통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를 통해서 안정적인 제품 생산과 가격 경쟁력을 유지합니다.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가 그렇다 보니까 여기서 살아남는다면 또 시장을 독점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네. 음. 미국의 뿐만 아니라 이게 여러 나라를 거치면서 지금 이 관세와 좀 비용이 상승하고 있다 보니까 이 관세 상승 정책의 영향 범위가 생각보다도 훨씬 큰 것 같은데요. 이 창업을 하는 과정에서 앞으로 이 관세 정책이 미칠 영향은 좀 어떻게 예측을 해볼 수 있을까요?
창업을 한다는 거는 사실 실질적으로 실패할 가능성이 성공할 가능성보다 훨씬 더 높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는 뭘 생각해야 되냐면 남들이 보지 못한 시장을 뚫고 들어갈 수 있는 창업을 만들어야 돼요.
오, 네.
아까도 얘기했죠. 원자재를 수입해야 된다.
음.
그럼 국내에서 만들 수 있는 원자재를 만든다든가, 기술이 없다. 그럼 기술을 만든다. 이런 식으로 없는 것을 만들어가는 창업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한 단계로 갈 것입니다.
네, 오히려 지금 상황에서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부분을 이제 창업으로 좀 승화를 하면 좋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신 건데요.
그렇죠.
그리고 관세 변화가 앞으로 이 자영업자들에게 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자, 자영업자는 상관없을 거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식당에 가서 먹는 그 음식들의 대부분이 수입산이에요.
네.
그래서 따라서 그 수입 관세가 오르면 그것들이 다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맞습니다. 네.
온오프라인 자영업자는 해외에서 수입하는 상품이 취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관세 인상 시 원가 상승이 바로 소비자 가격에 반영됩니다. 따라서 여기서도 가격 경쟁을 가지고 할 수 있도록 국내산을 들인다든가 아니면 그것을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아주 중요한 생존의 요소가 되고 있죠.
음. 네, 사실 정말 이 관세 영향을 받지 않을 분야가 없을 텐데, 특히 해외에서 자동차 부품을 수입할 때 이 관세 인상이 가장 좀 큰 영향을 미친다고요?
그렇습니다. 그 자동차를 수입, 그러니까 조립을 할 때 거의 이만 개 이상의 부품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음.
해외에서 수입하는 전자부품의 경우 관세 인상으로 부품 가격이 상승하면서 최종 자동차 가격이 그대로 오릅니다. 이와 같은 상황은 부품 공급 창업 기업에도 그대로 전가가 되고 제품 가격 조정 및 기술 혁신을 위한 비용 절감의 노력이 요구가 됩니다.
네, 정말 이 수출로 우리나라 경제를 유지하는 큰 근간 중에 하나였는데 이 수출이 크게 흔들릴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좀 더 철저하게 대비하고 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자동차의 경우는 이렇고요. 또 반도체, 원자재 경우에는 앞으로 좀 어떻게 될 것으로 볼 수 있을까요?
이번에 또 중국이 그 희토류를 가지고 가격을 올리고 못 팔겠다 이렇게 내놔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네.
언제까지 중국에서 기대가지고 그 부품을 요구할 수는 없는 겁니다.
음.
따라서 다변화시켜서 뭐 호주라든가 캐나다라든가 이런 나라들한테서 수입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겠고요.
음. 네.
또 한 가지 방법은 그것을 수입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또 개발을 해야 돼요. 근데 부품 개발을 하는 것 또한 굉장한 비용 부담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결국 추가로 비용 부담을 해서 만드는 게 낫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쪽으로도 투자를 하는 게 훨씬 더 낫겠죠.
음. 네. 사실 우리나라는 이 중국이나 미국과 같은 일부 국가의 수출 의존도가 굉장히 높았는데 정말 앞으로는 이 공급처를 다변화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글로벌 공급망이 재편되는 게 창업 기업에 미치는 영향도 어마어마할 텐데 앞으로 좀 어떤 영향들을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일단은 들어봤을 때는 다 부정적인 영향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상황이 오래가지는 못해요.
어.
결국에는 우리가 현지 생산 확대나 국산화 촉진이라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갈 겁니다. 또한 창업 기업들이 해외 의존도를 줄이고 국내 기술에 없는 것을 만들어내면서 장기적으로 새로운 창업 기업들이 많이 만들어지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네, 이렇게 좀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지금 벌써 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발표 이후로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있는 창업 기업들이 좀 있을까요?
지금은 아니고요. 전, 그, 그 전에 있었던 사례가 있어요.
네.
그 엑, 창업 스타트업 엑스테크라는 데가 있어요. 이 회사가 아이오티 디바, 디바이스 개발 과정에 해외 센서 모듈 수입 시 관세 인상으로 단가가 증가하잖아.
음.
그러니까 국산 센서 기술 개발과 공급망 재구축을 통해서 신속히 원가를 절감하고 제품 경쟁력을 회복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네, 이 관세가 오르면서 단가가 오를 때 재빠르게 좀 원가를 절감하고 제품 경쟁력을 회복하는 게 중요하군요.
예.
앞으로 이제 해외 시장 진출이 좀 여러 가지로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 해외 시장에 진출하려는 창업 전략 어떻게 좀 세워볼 수 있을까요?
일단 그 해외 수출 단가가 올라가게 되면 창업 비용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건 사실인데요.
여기서 근데 국가에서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어떤 형태로 돈을 빌려준다든가 투자자를 끌어모아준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도움을 줍니다.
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떻게 어필을 할 것인가, 나의 미래적인 어떤 투자의 방향은 어떻게 할 것인지를 정확하게 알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현지 생산이나 합작 투자, 무역 협정을 통한 관세 혜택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마련하는 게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관세를 안 맞으려면 그 나라에서 생산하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생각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네, 사실 제품 하나가 완성되는데 이제 여러 국가를 거쳐서 완성이 되는데 관세가 오르다 보니까 제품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고 이는 소비자의 생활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앞으로 어떤 영향이 있을 거라고 보시나요?
이제는 가격이 모두 다 오르기 때문에 좀 아끼면서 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음.
또 한 가지는 이 가격 상승이 고-, 소비자의 구매 의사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대체할 수 있는 물건을 만드는 기업이 또 창업 기업이 또 살아남아서 성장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지금 뭐 관세 지원이나 창업 지원 정책 하는 게 있을까요?
자, 우리 정부는 관세 부담으로 인한 기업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관세 감면, 금융 지원, 기술 및 컨설팅 지원 프로그램 등 다양한 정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소기업과 스타트업을 대상으로 하는 지원 프로그램은 관세 리스크를 줄이고 해외 진출 시 발생하는 비용 부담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관련 정보를 상공회의소나 무역 전문 기관을 통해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코트라 같은 데서 이런 걸 많이 하죠. 예.
음, 네. 지금 이 글로벌 관세 전쟁이 우리 생활에 큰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만큼 또 정보를 직접 따라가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이 정보를 좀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을까요?
그 정부 발표 자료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네.
상공회의소, 무역 전문 기관 등에 제공하는 최신 관세 정보를 주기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또한 무역 전문가나 법률 자문가와 협력하여 관세 변동에 따른 리스크를 미리 분석하고 사업 모델에 반영하는 접근, 전략적 접근을 해야 합니다.
네. 지금 상황에서 이제 창업 기업이 대표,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공급망을 다변화하고 조금 국산화해서 생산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다시 한번 좀 구체적으로 짚어주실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공급망 다변화라든가 이제 그 같이 그 공급처를 다변화하는 전략을 하는 공동구매, 또 협력 네트워크 구축 등으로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근데 이것을 실현할 때 중요한 게 정부의 역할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비슷한 업체끼리 묶어가지고 너희들은 이걸 같이 묶어서 공동 생산해라, 같이 수입해라 이런 식으로 하면 단가가 훨씬 더 떨어지겠죠. 또 한 가지 연구개발, 없는 거를 만들 때 돈이 필요하거든요. 그때 연구개발 프로그램도 적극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창업 생태계에서는 좀 어떤 영향들 예상하고 있으면 좋을까요?
단기적으로는 부담이 되더라도 관세 인상은 창업 생태계에서 국산화와 기술 혁신을 촉진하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특히 요즘 인공지능으로 새로운 부품이라든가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는데 상당히 많이 진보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국내 연구개발 투자 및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과정에서 장기적으로 보다 안정적으로 혁신적인 창업 환경이 구축되는 결과를 가져올 것 같습니다.
네, 오히려 지금 이 관세 리스크의 좀 불안정한 상황이 창업 생태계에서의 국산화 또는 기술 혁신을 촉진하는 좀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거라고 보시는 면이 있으시네요.
그렇습니다. 원래 창업이라는 게 없는 걸 만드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상황을 뚫고 나가려면 기존의 기업들은 어려울 수밖에 없지만 반대로 창업 기업은 이게 기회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그 단가를 못 맞추니까 단가를 맞출 수 있는 걸 만들고 기술이 부족하니까 기술을 만드는 과정에서 일, 이 등이 바뀌는 거고 또 새로운 기업이 생기는 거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국가도 중요하지만 투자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이 기업이 중요하다, 클 것 같다라고 투자를 해줬을 때 그게 또 확장을 해서 세계적인 기업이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런 면도 있겠네요. 앞으로 이 관세 관련 정책이 좀 어떻게 변화할지 흐름이 이어질지를 주시하면서 창업 전략을 계속 조정하는 게 좀 필요해 보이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요.
예. 솔직히 말해서 지금 어떻게 관세가 바뀔지 하루 앞을 못 내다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대처한다라기보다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체 공급망 구축, 국산화 추진, 현지 생산 확대 등의 전략적 옵션을 활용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네. 네. 요즘 가장 큰 글로벌 이슈 중 하나인 관세 정책과 또 창업을 연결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오늘 말씀해주신 내용 한번 정리를 쫙 해주실까요?
자, 오늘은 관세가 창업기업의 원가 구조와 해외 진출 전략에 미치는 영향을 다루었습니다. 자동차, 반도체 등 뿐만 아니라 중소창업기업, 스타트업, 온오프라인 자영업자들까지 관세 변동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알아봤죠. 특히 엑스테크와 같은 사례를 통해 갑작스런 관세 인상 상황에서 공급망 재구성과 국산화 전략이 경쟁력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통해 변화하는 무역 환경 속에서 유연하고 혁신적인 창업기업이 나오기를 바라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